우리 좌우에 계신 성도님들 함께 인사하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은혜 받으시다. 오늘 특별히 은혜로운 찬양과 또 그리고 한 달에 한 번씩 우리 드리머스 율동TV 함께 하는데 너무 신나고 또 그리고 은혜로운 찬양과 율동 감사드립니다. 한번 박수해 주세요. 예, 앞으로도 계속적인 봉사 헌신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아브라함의 믿음처럼이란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사택이 저희 집이 교회에서 멀지 않습니다. 집에서 교회를 오는데 한 2, 3분이면 될까요? 양지 근린 공원을 이렇게 거쳐서 오면은 금방 교회입니다. 근데 교회가 가까워질수록 항상 배가 고픕니다. 왜냐하면 매일 호수돈 여고 그 급식실에서 맛있는 음식을 준비하는데 그 냄새가 환기구를 통해서 바깥으로 나와요. 그래서 교회를 갈 때마다 항상 맛있는 음식 냄새를 맡으면서 허기지고 또 배가 고픕니다. 그런데 오늘은 하루 종일 호수돈 여고가 전혀 부럽지가 않더라고요. 우리 교회 안에도 맛있는 냄새가 진동을 하는데 막 아침부터 허기가 지더라고요. 그런 의미에서 우리 식당 봉사하시고 또 수고하시는 우리 조별로 성도님들 많으신데 정말 애쓰고 계십니다. 여러모로 다른 곳에서도 또 보이지 않게 수고하는 분들이 참 많은데 식당 봉사가 쉽지 않은 때 수고하고 애쓰심에 감사드리고 수고해 주셔서 우리 성도님들이 함께 주일날 모여서 또 식탁에 공동체로 나누고 교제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혹시 식당 봉사하고 싶으신 분이 계시면은 교육자들에게 말씀해 주시면 저희가 식당 봉사조에 이렇게 함께 참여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이 얘기를 하려고 한 게 아니었어요. 근데 제가 드리고 싶었던 말씀은 그렇게 맛있는 음식, 맛있는 어떤 그런 냄새가 나는 것처럼 우리 영적인 음식도 영적인 양식이 또 하나님 말씀일 텐데 우리 성도님들이 교회 오실 때마다 이런 영적인 양식을 향한 갈급함으로 허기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오셨을 때 아주 배부르게 또 하나님 말씀을 받아 드시고 또 그리고 소화도 시키시고 또 힘있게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의 능력의 말씀을 나타내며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말씀 드리고 싶었어요. 네. 그런 의미에서 제가 오늘 말씀을 전하려고 하는데, 여러분, 좋은 믿음은 어떤 믿음일까요? 좋은 믿음은 어떤 모양의 믿음이 좋은 믿음일까 하고 생각을 해 보았습니다. 그 생각을 해보니까 제가 확 이렇게 떠오르는 좋은 믿음은 헌금을 많이 하는 믿음이 좋은 믿음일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두렙돈 드린 과부처럼 자기의 상황과 형편은 그렇지 않지만 힘을 내어서 하나님께 예물을 드리는 그런 믿음, 아, 좋은 믿음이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또 그리고 육신이 연약하고 또 그리고 일상이 바쁜데 봉사 자리에 빠지지 않고 성실하게 열심을 내시는 그러한 믿음, 아, 이런 믿음도 좋은 믿음이겠다 생각이 들더라고요. 또 화요일날 목요일날 전도하는데 비가 오나 또 눈이 오나 바람이 부나 나가서 복음 전하고 전도하는 일에 참여하시는 분들, 아, 전도하는 믿음, 이것도 좋은 믿음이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또 목회자 입장에서는 목회자가 이렇게 권하는 그런 말에, 아, 예 목사님, 아, 당연히 그래야죠, 그렇게 해야죠, 감사합니다, 맡겨주셔서 감사합니다, 순종하겠습니다 라고 말씀해 주시면 참 감사한데, 아, 이런 믿음을 보면서 아, 이런 믿음도 좋은 믿음이겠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좋은 믿음은 어떤 믿음인가요? 저는 집에 가서 좋은 믿음이 무슨 믿음인가 하고 말씀을 준비하면서도 계속 생각을 해보았는데, 오늘 사도 바울이 갈라디아서에서 믿음으로 구원받는 은혜에 관하여서 계속해서 설명을 하고 있는데 믿음을 강조하고 있지요. 그래서 저는 바울이 어떤 믿음에 관해서 말하고 있을까 하고 궁금하더라고요. 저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바울이 말하는 좋은 믿음, 그 믿음을 함께 살펴보고 은혜를 나눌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 본문의 시작이 아브라함입니다. 바울은 우리에게 아브라함을 소개해요. 6절 말씀인데요. 6절 말씀 함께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을 그에게 의로 정하셨다 함과 같으니라. 네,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이렇게 지금 바울이 말씀을 전합니다. 그런데 앞선 5절의 말씀을 생각해 보시면요, 5절과 이 6절 이 말씀이 잘 연결되지 않는 것처럼 보입니다. 왜냐하면 5절에서 성령의 능력을 말씀하시는데 뒤어 이어지는 그 내용이 아브라함이에요. 그래서 바울은 왜 갑자기 아브라함의 이야기를 하는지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바울이 갈라디아 교회에 편지를 쓴 이유를 생각해 보신다면 지금 바울이 아브라함을 갑자기 언급하는 그 이유를 알 수가 있는데요. 그 이유가 무엇이냐? 바로 당시 바울은요, 갈라디아 지역의 유대주의자들과 맞서고 있었습니다. 분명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은 갈라디아 교회 지역의 성도들이었는데 이들의 믿음을 혼란스럽게 하고 또 구원받은 자들의 신앙을 어지럽히고 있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누구였냐면 바로 유대주의자들이었습니다. 그들은 갈라디아 지역의 성도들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너희가 그리스도를 믿으니 참 좋은 일이다. 잘하고 있다. 좋은 일이지만 하나님께 너희의 믿음을 인정받으려면 너희도 나와 같이 누구와 같이요? 유대인처럼 살아야 한다라고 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유대교 출신 기독교인들, 그리스도인들, 그러니까 유대주의에 있는 자들이 바로 유대인처럼 살아야 하나님께 비로소 온전히 인정받을 수 있다라고 했던 것이죠. 이들의 말대로 유대인처럼 사는 것, 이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율법을 따라 사는 것을 말하고요. 또 그리고 유대인처럼 할례를 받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바울이 아브라함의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뭐라고 말했냐면요. 자, 봐라. 너희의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었을 때 하나님께서 그것을 그에게 의로 정하셨다 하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율법을 잘 지켰을 때, 이방 족속들과 구별되는 할례를 받았을 때, 그때 비로소 하나님께서 그를 참으로 의롭다라고 하신 것이 아니라 그가 하나님을 믿었을 때에 하나님께서 그에게 그것을 보시고 의로 정하셨다라고 바울이 지금 유대주의자들에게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 바울은 자신의 생각으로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 말씀은 바울이 창세기 15장 6절의 말씀을 인용해서 바울이 유대주의자들한테 얘기하고 있는 건데요. 창세기 15장 6절 말씀을 보시면요, 이렇게 합니다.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아멘. 지금 바울이 말하고 있는 것과 똑같은 말이죠. 그러니까 창세기 15장 6절의 말씀을 인용한 것이에요. 이때 상황은요, 아브라함의 이름이 아브람인 것을 보시면 알 수 있듯이 아브라함이 아직 아브람이라고 불리던 때였습니다. 그러니까 그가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났는데 자식도 없고 하나님의 복은 눈에 잘 보이지도 않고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할지 알 수 없을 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하늘의 별을 보여주십니다. 그리고 약속하시고 축복하십니다. 그때 아브라함이 이 약속을 붙들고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고 믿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요, 이런 아브라함의 믿음을 인용하면서 지금 유대주의자들에게 말할 때에, 유대주의자들의 말할 때에 유대주의자들의 말 때문에 흔들리고 있는 이 갈라디아 지역 성도들을 향해서 이렇게 권면하는 것입니다. 이 유대인 조상인 아브라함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아브라함의 믿음을 보라, 이렇게 말했던 것이고요. 성도들의 신앙을 어지럽히고 혼란스럽게 하는 유대교 출신 그리스도인들을 향해서는, 유대주의자들을 향해서도 자, 보십시오. 여러분의 조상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을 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의롭게 여겨 주셨습니다 라고 강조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갈라디아 지역 교회 성도들에게도 이 믿음을 굳건히 하기 위해서, 그리고 유대주의자들이 율법의 행위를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에 대해서 반대하며 바로 아브라함 믿음, 관하여서 증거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바울은 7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믿음으로 말미암은 자들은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라고 말합니다. 이 말씀에서 중요한 것은요, 아브라함의 자손이 육신의 자손, 유대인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고요, 동일한 믿음을 소유한 자들을 보고 영적인 자손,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곧 아브라함을 조상으로 둔 유대인이라 그의 자손을 증명하는 타이틀보다 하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우리가 한 형제요 자매가 된 영적인 후손, 아브라함처럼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 더 중요하다라고 하는 의미인 것이죠. 이렇게 믿음으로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면요, 하나님께서 큰 은혜를 베푸십니다. 바로 아브라함과 함께 복을 받게 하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말씀이 9절에 기록되어 있는데요. 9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9절 말씀이요. 시작. 그러므로 믿음으로 말미암은 자는 믿음이 있는 아브라함과 함께 복을 받느니라. 아멘. 아멘입니다. 그럼 성도 여러분, 아브라함처럼 믿는다는 것은 무슨 뜻일까요? 우리가 아브라함처럼 믿을 때 아브라함과 함께 복을 받는데, 이 아브라함처럼 믿는다라고 하는 것은 무슨 뜻일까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을 의로, 그에게 의로 정하셨다고 하시는데, 아브라함이 신의 존재, 그러니까 하나님의 존재를 믿었다라고 하는 말일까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그 말도 일리가 있지만 아브라함이 단지 하나님의 존재를 믿었을 뿐만 아니라 한 걸음 더 나아가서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하신 약속, 즉 구원하시겠다라고 하는 약속을 믿고 신뢰했음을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브라함은요, 하나님께서 자신과 동행하시고 또 자신을 복의 근원이 되게 하시며 또 자신을 통하여서 큰 민족을 이루어 결국엔 구원 사역을 이루시겠다라고 하는 약속과 그 뜻을 믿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아브라함의 믿음처럼 무엇을 굳게 신뢰하고 끝까지 믿어야 하냐? 바로 하나님의 이 구원의 약속, 이 구원의 약속을 우리가 굳게 신뢰하고 끝까지 믿어야 할 것입니다. 또 한 가지 아브라함처럼 믿는다는 것은 무엇이냐면요, 그것은요, <coughs> 죄송합니다. 하나님의 공급하심을 믿는다라는 것이에요. 창세기 15장 5절 말씀을 보시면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이끌고 밖으로 나가십니다. 그러면서 하늘을 바라보라고 하세요. 하늘을 보여주십니다. 뭐라고 말씀하실까요? 하늘을 보여주시면서 아브라함아, 아브람이죠. 이때는 아브람이었죠. 아브람아, 하늘을 쳐다봐라.
네가 셀 수 있거든 한번 저 별들을 세어봐. 못 세겠지? 너의 자손이 저 별처럼 셀 수 없을 정도로 많을 거야, 많을 거야 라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브라함은 자신에게 자식이 없어서 스스로 다메섹 사람 엘리에셀, 이 종을 상속자로 삼았던 자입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최선의 선택이 방법이 무엇이었습니까? 고작 종을 자신의 상속자로 세우는 것이었어요. 이게 아브라함이 할 수 있는 이 행동이 가장 큰 행동이었습니다. 하지만요, 하나님의 공급하심은 우리의 모든 생각과 이 계획을 뛰어넘습니다. 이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엘리에셀 한 명, 자신의 자식도 아닌 종을 상속자로 삼는 것이 아브라함에게 있어서 최선으로 보였지만 하나님께서는 더 큰 것을 준비하셨고요, 아브라함에게 약속을 하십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이 그 약속을 믿을 때 분명히 그 약속을 지키셨음을 우리도 함께 더불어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아브라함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구원의 약속과 하나님 구원의 약속과 또 하나님의 공급하심을 믿어야 합니다. 이 믿음을 갖고 있을 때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믿음이 있는 아브라함과 함께 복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어요. 문제가 무엇이냐면요, 아브라함의 믿음처럼 믿지 않고 다른 길, 곧 율법의 행위에 속한 삶을 사는 것이 문제입니다. 우리가 아브라함처럼 아, 나를 구원하시구나, 하나님 구원의 이 약속을 믿고 또 나의 생각보다 나의 어떤 방법보다 노력보다 하나님의 공급하심이 있구나라는 사실을 믿고 끝까지 신뢰하며 함께 더불어 복을 누리면 참 좋겠는데, 이 믿음을 갖고 살아가지 못하고 다른 길, 율법의 행위에 속한 삶을 살아가는 경우가 많다라고 하는 거예요. 10절 말씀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10절 말씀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무릇 율법 행위에 속한 자들은 저주 아래에 있나니 기록된 바 누구든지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모든 일을 항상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저주 아래에 있는 자라 하였습니다. 10절의 말씀을 보니까요, 율법 행위에 속한 자들은 저주 아래에 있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아니 목사님, 율법 행위에 속한 것으로 어떻게 저주를 받을 수 있습니까? 그럼 그 당시 유대인들은 모두 저주받은 자들입니까? 하나님께서 율법을 지키라고 하셨는데 하나님께서 저주를 받게 하시려고 율법을 주셨나요? 라고 물으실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어지는 말씀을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말씀에 보니까 누구든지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모든 일을 항상 행하지 아니하면 저주 아래에 있다. 무슨 말입니까? 그러니까 기록된 율법, 그 율법을 하나도 빠짐없이 다 지키지 못하면 하나만 어겨도, 하나만 실수해도 저주 아래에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니, 율법을 하나도 지키기 어려운데 율법을 어떻게 다 지킬 수 있겠습니까? 거의 불가능한 일이죠. 그래서 바울은 율법 행위에 속한 자들은 저주 아래 있다라고 증거하는 것이고요. 율법으로는 구원을 얻기 어렵다라고 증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런 사람들에게 12절 말씀에서 이렇게 얘기하죠. 그 가운데서, 율법 가운데서 살게 된다. 그 가운데서 살게 된다. 뭐예요? 율법 가운데서 살게 된다라고 말합니다. 이 말은요, 사람이 무엇으로 살 것인가 하는 진지한 고민을 하게 만듭니다. 나는 무엇으로 살고 있는가 하고 고민해 보는 것이죠. 여러분은 무엇으로 살고 계십니까? 내 삶의 중심의 기초는 무엇인가 라고 하는 진지한 고민입니다. 여러분 생각하시기에 혹시 난 이것을 잃으면 정말 살 수 없을 것 같아. 이거 너무 소중하고 귀한데 이것을 만약에 잃어버린다면, 이것이 만약에 내게 없다면은 난 정말 단 한순간도 살 수 없을 것 같아 라고 하는 것이 있으십니까? 그만큼 마음에 드는 것, 세상의 기준이 되는 것, 우리에게 가치 있는 것이 있으십니까? 그렇다고 한다면 그것으로는 우리가 결코 우리의 삶을 더 행복하게 또 가치 있게 살 수 없을 것입니다. 요즘 젊은 청소년들, 물론 어른들도 마찬가지인데 이 스마트폰 이거 없으면은 굉장히 불안하고 또 그리고 이 스마트폰 중독에 빠져서 스마트폰을 열었다 펼쳤다 봤다 닫았다 스마트폰을 손에 들고 살아갑니다. 저도 예외는 아닌데요. 스마트폰이 제 인생에 가장 가치 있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목회자들은 사실은 뭐 심방하고 또 그리고 교회 일정이나 사역을 할 때 스마트폰의 도움을 꽤 많이 받기도 합니다. 근데 여러분은 혹시 이런 스마트폰처럼 내 인생에 가장, 가장 중요하고 가치 있는 것, 어떤 것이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그것에 우리가 집중하고 만약에 그것에 우리가 몰입해서 없이 살아갈 수 없다면은, 그것 없이는 살아갈 수 없다면 우리는 우리 인생 가운데 더 귀한 것을, 더 가치 있는 것을, 영적인 것을 소유하기가 어려울 수 있습니다. 우리는 세상의 기준으로 무가치하게 보일 수 있지만 무엇으로 사는 자들이냐면 믿음으로 사는 자들입니다. 믿음이 없으면 단 한순간도 내 힘으로는 살아갈 수 없는 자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도움을 요청하고 하나님 도와주세요, 나의 삶을 이끌어주세요, 인도해 주세요 하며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들이 바로 믿는 그리스도인들입니다. 결국엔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 주를 신뢰하는 것이 믿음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한 자들이 바로 믿는 자들입니다. 믿음이 있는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받아 누렸습니다. 어떠할 때요? 아브라함이 믿음으로 하나님을 의지했을 때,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었을 때, 신뢰했을 때 아브라함은 그에게 허락된 복과 은혜를 누렸습니다. 믿음이 있는 아브라함이 누렸던 복과 은혜, 오늘 말씀이 증거하듯이 우리 또한 함께 더불어서 누릴 수 있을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믿음이 있으면 복을 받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율법으로 살면 그 결과로 저주 아래에 놓이게 됩니다. 우리로 하여금 저주 아래에 놓이게 하는 세상에 가치 있는 것이 무엇이 있습니까? 그것을 얼른 내려놓으시고 믿음을 붙드시기를 바랍니다. 바라기는 이 두 가지 중에 당연히 우리 성도님들 옳은 것을, 옳은 선택을 하실 것이다 라고 믿지만 우리의 기준과 가치가 세상이 말하는 것에 있지 않기를 바라고 율법의 행위에 있지 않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럼 우리가 저주 아래에 있지 않고 믿음의 삶을 살고 싶은데요. 우리가 어떻게 해야 저주에서 벗어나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이 복을 누릴 수 있을까요? 그 말씀이 13절에 기록되어 있는데요. 함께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에 있는 자라 하였음이라. 아멘. 네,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으사 우리를 복으로 이끄셨다라고 말씀이 증거합니다. 바울은 나무에 달린 자는 하나님께 저주를 받았음이니라 라는 이 신명기 21장 23절의 말씀을 인용합니다. 그러니까 고대 유대 사회에서는요, 사형 집행은 대개 뭘로 했냐면 돌로 했습니다. 그러니까 돌로 쳐 죽이는 것이 바로 고대 유대 사회의 사형 집행이었어요. 간음하다 잡힌 여인도 돌에 맞아 죽을 뻔했죠. 그리고 스데반 집사도까지 복음을 증거하다 돌에 맞아 죽습니다. 그런데 나무에 매달았다라고 하는 것은요, 하나님께 버림받았다라고 하는 상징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나무에 달렸기 때문에 저주를 받은 게 아니라 저주받은 표시로 나무에 매달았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 유대인들이 굳이 돌로 쳐 죽일 수 있었는데, 예수님을 향하여서 돌을 던져 예수님을 죽게 할 수 있었는데, 이 십자가 형벌이라고 하는 이 나무, 십자가 나무 형벌이라고 하는 이 로마의 형벌을 외치면서 십자가에 달려 죽게 하소서라고 했던 것은 바로 이 말씀에 기록된 것처럼 나무에 달려 예수가 저주받은 자로 죽어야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유대인들은 당시에 예수님을 메시아로, 구원자로 섬기면서 따르던 자들이 있었습니다. 물론 바리새인들과 또 서기관들과 대제사장들을 따르는 자들은 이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부정하고 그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게 하라라고 하면서 외쳤지만, 호산나 다윗 자손이여 예루살렘에 입성할 때 예수님을 모시던 자들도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들을 반대해서 봐라, 예수는 하나님이 보내신 구세주가 아니라 메시아가 아니라 저주받은 자다. 봐라, 나무에 달려 죽지 않느냐라고 하는 것으로 예수님을 저주받은 자로, 죄인으로, 예수는 구세주가 아닌 자로, 그런 자로 호도하기 위해서 이 유대인들은 나무에 달려 죽게 하였던 것입니다. 하지만 바울은 나무에 달렸기 때문에 저주받은 것이 아니라 저주받은 표시로 나무에 매달았다. 바로 13절 말씀을 다시 보시면요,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라고 하시는데요, 위하여라고 하는 말, 대표하여, 대신하여라고 하는 뜻이죠. 바로 예수님은 우리의 대속물이 되셨습니다. 우리가 받아야 될 저주를 대신 나무에 달려 저주를 받으시고, 또 그리고 우리의 몫인 이 죄를 예수님의 몫으로 받으셔서 우리는 죄의 몫이 아닌 예수님께서 받아야 될 복의 몫을 받게 되었고요. 예수님이 받아야 될 복의 몫은 복의 몫을 우리에게 주시고 예수님은 저주의 몫을 받았음을 여러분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이게 은혜입니다. 우리가 구원이라고 하는 것을 의미할 때, 말할 때에 이 은혜가 저변에 깔려 있는 것입니다. 14절 말씀을 또 이어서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14절 말씀 시작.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아브라함의 복이 이방인에게 미치게 하고 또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약속을 받게 하려 함이라. 아멘. 너무나 부끄럽고 죄송하지만 우리의 죄와 저주는 예수님께 넘어갔습니다. 예수님의 의와 복과 성령은 그리고 우리에게 주어졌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나는 율법을 폐하러 온 것이 아니다. 율법을 완성하러 왔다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율법의 가장 약점이 되는 저주의 문제를 홀로 다 받으시고 율법의 완성을 이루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사실을 깨닫는 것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믿을 때 우리에게 벌어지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단순히 믿어서 구원을 받았다가 아니라 우리가 믿고 구원받게 하시기 위해 예수님께서 짊어지신 죄와 저주의 문제가 그 속에 고스란히 담겨 있다라는 것이죠. 예수님이 나를 위하여 죄인이 되심으로 우리도 똑같은 방식으로 의롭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이 받으신 저주는 하나님이 예수님을 죄인으로 여기셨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받는 복은 하나님이 우리를 완전히 의롭고 흠없는 존재처럼 여기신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완전히 뒤바뀐 것이죠. 이게 은혜이고 이게 하나님 사랑인 것입니다. 이 사랑과 이 은혜로 우리가 구원을 받았습니다. 감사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 사실을 깨달으시고 구원받은 그 감격과 기쁨에 날마다 감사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바라기는 아브라함의 믿음처럼 하나님 구원의 약속과 또 공급하심을 온전히 믿으시기를 바라고요. 믿음이 있는 자에게 허락하신 은혜와 복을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이제는 율법의 행위 아래서 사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기준과 세상의 가치 그 아래서 사는 것이 아니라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고 하는 말씀처럼 십자가에 못 박히신 그리스도를 알고 신뢰함으로 저주 아래의 삶이 아닌 복음의 빚진 자로서 그 믿음을 가지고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아가는 우리 성산의 모든 가족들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